개꿀. 우리 브이아이피 아니었어?
그게 무슨 소리야?
나 브이아이피인 줄 알고 왔어.
어, 집에 가. 넌 집에 가.
너도 멸종되지 않게 조심해. 그럼 그럼.
락스타 두 번 데려다 고맙다.
냉우동, 거갈티. 냉우동 얼마죠?
구천 원.
거갈티 얼마죠?
만 원.
합해서 얼마죠?
만 구천 원.
수학을 참 잘하시는군요.
감사합니다. 나 스물일곱 살입니다.
예. 한 번만 다시 해주라. 아, 뒤에도 있네.
예.
저희는 펜타포트 왔고요.
퇴사다, 퇴사! 퇴사 깃발.
재밌게 놀아봅시다. 난 또 걸어 정처 없이 주던 그 눈빛 잘 지내라던 그 목소리 다 다 나를 울지 못해. 내가 더 행복해진.
진짜 너무 영광이에요, 진짜로.
알아낼 수 있어. Do you even love me now? 숨을 죽이고 너의 대답을 기다릴게. 손을 너에게 넘긴 채로 만약 아니라 하더라도 말해줘. Baby love me or leave me tonight. 손을 펼쳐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멸종되지 않게 조심하라고.
Love Me or Leave Me 들어보신 기분이 어떠세요?
드디어 들었다. 저는 이걸 밴드 라이브로 먼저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네.
음원으로 들을 때 성이 안 차더라고요.
이제 또 더성이 안 좋으시겠네요.
이제 음원 못, 죄송합니다 여러분. 순위 못 해드릴 것 같아요. 디엠으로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예. 근데 스탠딩 진짜 십 년 만에 뛰어봐.
어떠셨어요?
체력이 말이 아니네.
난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어.
어, 난 근데 나쁘지 않아 사실. 이기죠?
내가 이기죠? 이기자, 이기자! 가자!
아이고.
<laughs> 언제까지 찍어요? 나 인터뷰 안 끝났나?
저도
제가 마이데이로 보이시나요?
네, 아무래도요.
맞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어휘력 이슈로 재밌었고밖에 말 못함. 오늘 들은 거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오 초 드립니다.
그걸 어떻게 뽑아요?
오, 사, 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오늘 들은 것 중에 제일 좋았다. 역시 베스트 파트가 박수 칠 때. festival. 제가 그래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찍어드렸잖아요. 널 제일.
하나도, 하나도 안 들렸어.
진짜?
어, 뭐라고 자꾸 웅얼거리는 거지? <laughs> 음, 신났나 보네.
널 제외한 나에 대해서. <laughs> 어쩐지 애가 갑자기 제가 말했는데.
<laughs> 신났나 보네.
그래서, 그래서 그러고 있었구나. 너무 재밌었어.
슝. <laughs> 워터밤은 아니지만 물을 더 뿌려줬으면 좋겠어요.
애기 승마창 아니냐?
촥, 촥.
도시락도 락이다!
나락도 락이다. 지치셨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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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지친 것 같은데?
좋아요. 연차를 낼 걸. 너 직장인 놀려? 가만두자.
직장인을 해방하라, 해방하라, <laughs> 해방하라.
해방하라! 이것저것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프리랜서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이것저것 해달라 노조.
다음 주에 팥빙수 먹을 수 있겠죠?
팥빙수 왜 먹어?
사랑을 사랑을 해줘요. 몇 달은 품었던 그 말로 멋진 옷을 지어 입고 텅 빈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시퍼렇게 남을 거야.
수줍게 얘기. 어? 근데 반짝이 아직 메이크업 유지력 쩔었죠? 오래감.
반짝?
단점? 단점 없어. 지금 떨어질 때도 잘 떨어져. 걷어주라. 어머. 아니, 어, 근데 왜 왼쪽만 나 탔어요.
뭐?
집에 못 가요.
야, 오해하잖아. 왜 그딴 식으로 얘기해. 정정해서 다시 얘기해.
집에 못 가요.
야, 금쪽이다.
언니네로 가요. 나 집에 보내줘. 어?
응,
근데 이거 타고 집에 가면 거 아니야?
조용히 해.
아.
진짜 헛소리 하네. 얘가 왜 이래, 진짜?
아. 뜯기 쉬워요?
<laughs> 왜 물어봐?
<laughs> 아니, 여기 써있어. 뜯기 쉬워요. 이거 근데 가위로 뜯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겠지?
아니야, 옆에 찢는 부분 있을걸? 구라쟁이.
구라 같은데?
아, 여기 뜯는 데가 있는데 얘가 물어?
Happy birthday, 매일 나의 생일이야.
야, 말. 아, 가위 왔다.
구라 같다니까? 나 가위 안 썼는데?
그럼 어떻게 써?
손으로 썼는데.
진짜 손가락까지
까불지 마라.
까불이가 돼.
나 케이크 뜯는 여성이다.
근데 네가 제일 까불잖아.
<laughs> 쇼가 없는데. 내가 들어야 돼?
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호호.
생일 축하합니다.
호호.
사랑하는 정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호호.
오, 꼭, 꽃갈.
와. 나 아직 호 안 불었는데. 어, 꽃갈 다시.
좀만 가까이 와줄래? 꽃갈. 꼭, 꼭, 응? <laughs> 꽃갈. 오, 꺼. 네가 꺼.
소, 소원 안 빌었는데 소원 빌어야겠다.
위로 눌러서 꺼. 얘, 어, 손 위로 꺼. 신종 고문인가? <laughs> 생일이니까 봐준다.
꽃갈이 날 짓눌러. <laughs>
뭐야?
오! 자연스러웠다. 에이!
<laughs> 지 얼굴 안 하고. 지 얼굴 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정민아.
올해는 더
응? 더보기.
에에에에.
갑자기 왜죠? 올해 몇 달 안 남았는데?
오십, 십일 네 달밖에 안 남아.
더 슬퍼.
열심히 살자.
그걸 꼭 다리 긁으면서 얘기해야 돼.
비밀인데 왜 말해?
아, 아 미안.
안 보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몰랐네.
<laughs> 그래서 어깨 안 움직이고 긁고 있는데.
아, 그런 거였어?
영상 봤으면 생일 축하한다고 댓글 달아라.
스탠딩에서 점프 점프는 하고 싶으니까 그냥 갈비뼈가 부러지는 한이 있어도 그냥 뛰어야 되겠다.
나 옆으로 이렇게 밀었는데.
알려줬어야지.
아니, 언니 뒤로 메고 있었잖아.
아니야, 앞으로 했어.
아까 계속 뒤에 맸잖아. 왜 잔나비 할 때만.
근데 잔나비 할 때만 아 나도 모르 아 왜냐면 그때는 짐색을 뒤에 맸으니까.
아니, 왜 잔나비 할 때만 고통을 감내하고 봐? 분위기가 완전 싹 바뀌었잖아. 나 투게더 하기 직전 노래 너, 너무 어.
완전 그러다 좋아.
나 절반 찍고 절반 진짜 그냥 그냥 멍 때리면서. 자막 못 달겠다. 언니가 제대로 안 불러서. 난 내가 아는 노래 다 나왔어.
Love Me or Leave Me를 제일 듣고 싶어 하셨잖아.
예.
어떤 무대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난, 난 무조건 Love Me or Leave Me. 그걸 밴드 라이브로 영상을 먼저 봤는, 봐가지고. 그리고 음원에서 목소리를 약간 안 긁잖아. 그 긁어도 되게 덜 긁는데 라이브 언니가 보내준 거에서 완전 앙 수준으로 <laughs> 긁는단 말이야.
네. 어, 너무 좋았지. 너무
근데 그거를 긁는데 심지어 약간, 약간 이렇게 짜증, 짜증난 표정으로 하고 있어. 그게 포인트인 거 알지? 그게 포인트인데 그거를 해줘서 참 좋았어.
좋아.
짱!
숨을 죽이고 너의 대답을 기다리면 돼.
죽을게. <laughs>
<laughs> 아, 짜증나. 나 진짜 이게 너무 너무 좋다. 어떡하냐. 너무 좋다.
뭐 어쩔 수 없지.
어쩔.
통장 받쳐야지.
에구.
<laughs> 애궁.
에구.
무슨 응원법 하는데 약간 소리 질러! <laughs> 그걸 내가 관객들이 말하는 거야. 약간 박수 네 글자인데?
<laughs> 지식처럼 물어보지 마. 네 글자인데?
<laughs> 어. 되게 빨리 말했어, 응원법.
응원법을?
어.
사람들이?
어, 언니도 했어.
아, Get the hell out! 이거 아니야?
그건가?
아니다.
아니야, 그 느낌이 아닌데?
그럼? 어떤 느낌인데? 느낌을 좀 표현해줄 수 있겠어?
방금 말해줬잖아. 소리 질러!
다시 빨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날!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래서 나는 그거 하기 전인가 언니가 뭐라고 뭐라고 말해가, 말하고 나서 혼자 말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뭐, 근데 뭐라는 거야?
Get the hell out인데? Get the hell out 해야 돼! 그래서 <laughs> 음, 못 알아들었나 보고. 그래서
아니 근데 뭐라고 말하는지 주변을 다 들어봐도 못 알아듣겠어서 못 따라했어. 근데 혹시 이런 거는 뒤에 전광판 띄워주면 안 돼요?
갑자기 왜 따져?
나 같은 사람들은 모르잖아. 나도 즐기고 싶은데. 아니 나 그렇게 따라했어.
그냥 따라하잖아.
눈치껏. 근데 그거는 당초에 모르겠어요.
잘했어.
여기 <laughs> 조각만 구석에.
아이씨.
구도가 너무 웃기잖아. 앞에서 형이 막 진짜 멋있게 막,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여기 구석에서는 드럼을 보자. 왜 이렇게 구경 열심히 하는데. 아, 마, 마, 마.
네, 글렌체크 나와.
난 진짜 쇼츠가 아니었다면은 무슨 그룹인지도 모른 채로 그냥 와 신난다 했을 텐데, 그러니까 나도 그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게 쇼츠에 떠가지고 근데 또 댓글을 보니까 뭐 이 노래가 우리나라 밴드 노래라는 게 진짜 레전드다 막 그래가지고 음 그렇군.
뚠, 글렌체크 몰라. 그래서 너, 너 들으면 알걸? 그래서 뚠, 뚠, 뚠. 아, 나 알아!
근데 그거 말고도 또 다 좋던데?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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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내 스타일이었어.
그 춤 같이 추는 게 너무 재밌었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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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그리고 그 glencheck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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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가 팔짝 뛰는 거 너무 재밌었어.
어! 내려가는 거! 어! 근데 나 그때 뭐야 뭐야?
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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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뭐야 뭐야? 봤는데? 진짜로 다 내려가가지고 그 심지어 그 무대가 보일 정도로 다 내려가가지고
그래. 그래. 팔 아파서 이렇게 받쳤는데.
와 이건 진짜 에바다.
아, 너무 힘들었어.
누가 응원을 이렇게 해요? 아 혹시 이렇게 하신 누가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아, 너무 내 팔이 내 팔이 내가 너무 무거운 거야.
그럼 이렇게 하지.
어, 그래서 그것도 했어.
근데 나는 계속 흔들고 싶은데 사람들이 계속 안 해서 내렸어.
힘든 거야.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나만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점점 이렇게 내려왔어.
그건 너가 체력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닙니까?
소심하게.
나는, 난 힘들었어. 난 그래서 잔나비 때도 조금 힘들었어. 갈비뼈가 아프면서도.
저런. 그냥 엘리베이터 딱 내리자마자 연두약국 있는데 문이 닫혀있는 거야. 근데 심지어 근데 문 앞에 글로콤 광고가 있어. <laughs> 그래서 약간 어?
<laughs> 어라, 어라라, 어라라.
까지 닫아.
그리고 깃발 들고 계신 분들 너무 멋있었어.
그냥 그 시야 방해가 안 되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크고 무거운 깃발을 들고 다니시지?
멀리 있어도 안 보, 그러니까 가려지지가 않고 가까이 있어도 되게 힘껏 이렇게 흔들릴 줄 알았거든?
가까이 있어도 응.
그 조그만한 깃발 흔들듯이 이렇게 하고 있는.
요령 있게? 응. 그래? 되게 되게 요령껏 그래, 대단하다니까?
이거 심지어 좁잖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더움? 짱.
근데 꼭 그렇게 아 이모티콘 이러고 있어서?
응, 이거잖아. 어, 왜 이렇게 더움? 짱. 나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덥던데?
진짜 또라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나 진짜 제 발언이 이해가 안 돼.
아니, 난 진짜로 진짜 쪄 죽을 생각하고 왔는데, 어.
잘 먹어도 돼? 난 저 죽을 뻔했는데 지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그냥 땀이 막 비 오듯이 올 줄 알았어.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먹어.
응.
야, 비 왔는데?
난 그 정도 아니던데.
어.
각성 상태라 그런가.
오늘 본 사람 중에 이장원 씨를 제일 가까이서 봤어.
어. 붐붐 베이스 쳤, 쳤어야 되는데.
붐붐붐붐베이 붐붐붐붐베이. 음.
이번 달 안에 꼭 올릴 거니까 생일 축하해 해주세요.
이번 달 안에 올릴 거니까 생일 축하해 주는 거야?
생일은 한 달이니까.
<laughs> 진짜 진짜 웃기다.
빠이.
갑자기 이렇게 떴네.